8월 <clears throat> 13일 삼성 E&A 차트 분석합니다. 제가 삼성 E&A를 제 고객들에게 추천했습니다. 유튜브 이때 멤버십 회원에게 추천했죠. 3월 13일 날 추천했어요. 목표가 25,000원 이상이고 매수가는 19,000, 아니, 매수가는 20,500원이에요. 지금 얼마예요? 25,000원 이상 갔죠? 예. 근데 지금에서는 좀 조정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전고에서는 좀 조정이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자, 3월 13일이면 요때. 예. <clears throat> 바닥을 찍은 자리. 가장 깊은 골파기가 나온 자리. 근데 이제 가면 곱게 안 가죠? 3월 13일 요때 갔다가 한번 훅 내렸다가 <laughs> 갑니다. 그래도 결국 갔어요. 예. 근데 제가 추천하고도 약간 떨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근데 워낙 바닥이니까 그냥 견디면 다시 또 올라와요. <clears throat> 저는 이렇게 튀어오른 자리에서 추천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온폭하게 들어간 자리에서 추천을 하거든요. 지금 뭐 삼성 E&A 추세가 아직 꺾인 건 아니지만은 <clears throat> 이게 대형주잖아요. 대형주. 대형주. 시총이 5조가 넘어요. 5조가 넘어. 이런 주식은 <clears throat> 한번 바닥을 찍으면 갑니다. 이게 뭐 <clears throat> 시총이 작은 주식은 지 멋대로인데 시총이 큰 주식은 한번 바닥을 찍으면 가요. 근데 지금은 좀 코스피 차트가 좀 높은 자리에 있거든요. 그리고 그 대주주 양도세 그거 기준이 50억에서 10억으로 확 내려갔잖아요. 그래갖고 주가가 이렇게 코스피가 8월 1일 날 급락했는데 다시 또 그거에 대한 이제 논란이 일어나니까 오르다가 또 다시 빠지는 모양입니다. 차트상으로 보면은 저는 이게 고점이고 고점에서 한번 빠졌다가 다시 반등하는 추세고요. 저는 이게 쌍봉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코스피가 내려갈 것 같아요. 분위기로, 지금 분위기로. 근데 삼성 E&A도 좀 쉬겠죠? 예, 저는 쉰다고 봅니다. 여기까지 쉴 거냐?
여기까지 칠 거냐. 저는 요 24,000원까지는 봐야 된다고 봐요. 24,000원대. 예, 그래서 매수로 하려면 이렇게 <clears throat> 예, 웅덩이가 클수록 좋죠. 예. 예, 작은 웅덩이보다는 이렇게 웅덩이가 넓은 웅덩이일 때 매수할 만하다. 그러니까 주가가 하락을 하고 하락을 멈추고 반등을 바로 하는 자리는 횡보하는 자리입니다. 보통 횡보는 저는 최저가에서 횡보는 한 3개월 보거든요. 한 요때가 최저가인데 한 달, 두 달, 예, 3개월, 4개월까지 갔네요. 그리고 나서 예, 여기서부터 탄력을 예, 죽지 않고 탄력을 계속 이어가는 거야. 예, 최저가를 찍고 한 3개월, 최악 4개월 잡고, 그러니까 최저가를 찍었다고 해서 <clears throat> 바로 매수하는 것보다는 좀 횡보를 거친 후에 가는 게 낫겠죠. 예, 근데 어쨌거나 최저가 찍은 주식은 결국 갑니다. 지금 삼성 E&A 뿐만 아니라 예, <clears throat> 지금 코스피 지수가 좀 하락할 수가 있으니까 지금은 매수하면 안 되고요. 예, 제가 생각했을 때 24,000원까지 내려왔을 때 그때 매수할 예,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제 유튜브 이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주는 걸로 돼 있고요. 제 카페 가입하시면 자주 드리죠. 예, 자주 분석합니다. 기존에 추천했던 주식도 분석을 하고 계속 분석을 합니다. 예, 3개월에 100만 원이고요. 도움이 많이 됩니다. 차트 분석 예, 필요합니다. 제가 아침에 잠깐 쇼츠를 봤더니 예, 유튜브 쇼츠를 주식을 보니까 항상 유튜브 쇼츠도 뜨죠. 이렇게 주식에 관한
교수님이 있었는데 공대 교수님이었는데 돈 벌기가 너무 쉽다는 거야. 왜 돈 벌기가 쉬운가요? 야, 이거 사람들 이거 다 맥스웰 볼츠만 분포야. 맥스웰 볼츠만 분포에서 제일 유명한 게 정규 분포거든요.
정규
사람들 다 똑같은 행동이 반복돼. 그 반복되는 패턴만 파악해서 그냥 매매하면 돼. 예를 들어 고점을 돌파하면 여러 가지 사람들이 있어. 몇 퍼센트는 돌파 매수를 하려고 할 테고 몇 퍼센트는 팔려고 할 테고, 사람들이 참여를 많이 할수록 요 비율이 그대로 간다는 거예요. 이걸 생각하면은 왜 시총이 작은 코인들은 차트가 안 맞고 왜 긴 사이클은 차트가 더 잘 맞는지도 설명이 가능해요. 예를 들어 뭐 20%가 돌파 매수 한다고 하면 10명 중에는 2명이 아닐 수도 있어.
4명일 수도 있고 1명일 수도 있고
네. 근데 1억이면은 그 확률대로 간다는 거예요.
수렴을 하죠. 대수의 법칙.
그래? 맞아. 잡코인은 시장 참여자가 적어. 차트대로 안 가는 경우가 많아. 1분봉보다는 일봉이 차트가 더 맞아. 일분봉보다 일봉이 차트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 그럼 이제 두 가지 분류로 나누어요. 첫 번째 분류는 뭐냐면 왜? 라고 말하는 부류가 생겨요. 왜 20%가 돌파 매수하는데? 라고 찾는 부류가 있고, 나머지 부류는 뭐냐면 그래? 그럼 패턴 찾아서 돈 벌어야지.
그냥 받아들이는 거죠.
교수님이 있었는데 공대 교수님이었는데 돈 벌기가
예, 제가 추천하는 주식은 이런 주식입니다. 보면 시총 작고 제멋대로인 주식은 추천 안 해요. 저는 보통 5천억 이상인 주식을 추천합니다. 또 5천억 이상이 아니어도 코스피 차트하고 연계해서 대장주가 가면은 작은 주식도 다 따라갑니다. 그래서 작은 주식도 가끔 추천하는데 될 수 있으면 시총 5천억 이상인 주식을 추천하고요. 그 흐름은 대체로 맞습니다. 100% 맞는 건 아니고요. 대체로 맞다. 이상입니다.